안녕하세요, 유룽이에요. 본격적으로 Q&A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 하나 해드릴게요. 우선 재밌는 Q&A를 위해서 답변은 따로따로 진행되고요. 서로가 답변하는 동안 민망하지 않게 엄마 아빠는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을
아쉬운 점이 있을까요?
저는 원래부터 사람
쓰고 춤을 추고 있을 거예요. 그럼 다들 오래 기다리셨던 2000명 기념 Q&A 시작합니다. 부부 실감 나시나요?
아니요. <laughs> 이거 브이로그에서 말한 것 같은데 집도 똑같고 원래 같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실감이 진짜 아예 안 나요.
퇴근을 요즘 같이 하는데 그럴 때마다 조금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느낌이 그 느낌이 있는데 느낌을 설명을 못 해드리겠어. 뭔가 안정감?
결혼하니까 행복합니까?
당연하죠. 완전이요. 엄청이요.
반반 1번이랑 연결돼 있는데 부부라는 게 아니 내가 부부 실감이 안 나기 때문에 그냥 그 동거했을 때랑 똑같아요.
뭐래도 베이비.
결혼해서 행복하다 이거는 딱히 없어요.
부부가 되고 달라진 점이 있나요?
네! 법적으로 <laughs> 부부가 되었습니다.
뭔가 힘이 나는 게 달라진 것 같아요. 부부가 됐다고 생각을 하니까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돼준다는.
야, 간식 먹으러 가지 마!
결혼했을 때 너무 좋은 점.
내 평생의 배우자가 생겼다는 거니까 이제 법적으로도 말할 수 있는 내 동반자가 생긴 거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영원히 안 헤어질 수 있다는, 헤어지려면 법원에 가야 하는.
너무 좋은 점. 너무 좋은 점?
결혼했을 때 너무 아쉬운 점.
아쉬운 점이 있을까요? 결혼에? 아예 없을 것 같은데?
전 아직 동거와 결혼의 차이점을 모르겠어요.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
저는 원래부터 사람을 만날 때 결혼을 생각하고 만나고요.
동거를 하다 보니까 너무 잘 맞고 뭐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심하게 됐습니다.
서로의 어떤 점을 보고 결혼을 결정했나요?
예쁘다, 귀엽다, 화내도 귀엽다.
태용이는 참 괜찮은 남자였어요. 였어요는 아닌데 아무튼 좀
서로 언제쯤 결혼을 생각하셨나요?
우선 모든 남자분들이 그렇지만 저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결혼을 결심했고요. <laughs>
둘 다 거의 만날 때부터 결혼을 생각해서 이렇게 빨리 하게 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에 활용점정은 청약이었다. 근데 불공평하다.
왜?
나는 생일 질문 못 보는데 올라갈 때
생일 부부처럼 잘 지내려면 제일 중요한 점은?
저희 여러분 그렇게 막 안 싸우고 잘 지내지 않아요. 그 생각이 제일 중요해요. 얘랑 헤어지지 않고 어쨌든 계속 만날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내가 사고 쳤다고 해서 얘랑은 끝이야 이러면 못 만나요.
배려, 확실히 배려, 완전 배려. 무조건 한쪽이 풀어야 풀리는 거잖아요, 싸움은. 커플 때는 자기가 더 중요하니까 어떻게 보면 저도 커플 때는 이렇게 자존심을 많이 <laughs> 그쳤는데 솔직히 부부가 되고 생각해나니까 그 싸워봤자 뭐해요. 어차피 이제 평생을 같이 살 사람인데 <laughs> 싸워봤자 뭐하냐고.
이거 뭔지 알죠? 도전 영상 뭔지 알죠? 이러고 있다가 쌤이 쳐다보여. 뭔지 알아?
서로 배려가 중요하다. 그러면 다들 잘 지낼 수 있을 거예요.
결혼식은 언제쯤 올릴 예정이신지?
2024년 4월 28일.
1년 반 뒤쯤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결혼식 날짜가 딱 정해져 있는 이유?
저희가 또 극강의 제일 커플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만난 날에 결혼식을 올리자 했는데 만난 날 중에 주말인 게 24년이었습니다. 결혼식은 주말에 해야 하니까 그래도.
결혼식 브이로그 올라가나요?
그럼요, 당연하죠. 내가 무조건 올릴 거야.
뿐이겠습니까? 이제 앞으로 차곡차곡 계속 결혼 준비부터 갑니다.
결혼식 때 라이브로 보여주실 건가요?
그럼요, <laughs> 당연하죠. 내가 어떻게든 사람 구해서.
유튜브 라이브 갑니다, 여러분.
결혼식 초대해 주십시오.
그럼요, 무조건 내가 구독자님들 초대시킬 거야.
안 그래도 몇 분을 뽑을지 어떤 방식으로 뽑을지 상의를 하고 있는데 아직 식장조차 안 정해져 있다 보니까 기획 단계에 있습니다.
동거의 장단점과 추천하시는지 꿀팁!
장점이라 함은 사랑하는 사람과 떨어지지 않을 수 있다. 이 사람과 결혼하기 전에 이 사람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다. 단점, 이 사람에 대해 알게 된 게 별로일 수도 있다. <laughs>
솔직히 학생 때는 비추를 하고요. 어느 정도 이제 여유가 있을 때 시작하심이. 근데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하고 싶으신 분들 하셔요. 제가 뭐라고.
유리랑 첫 키스 쌤 들려주세요, 쌤.
저희는 저 옛날에 살던 아파트 계단에서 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저랑 유리가 하필 둘이 정말 생애 첫 키스라. 또 저는 솔직히 네이버에 쳐봤어요, 어떻게 하는지. <laughs> 생각을 하고 간 것도 아니었어. 갑자기 그렇게 진행이 되었는데 1, 2층 중간 계단으로 올라갔거든요. 둘이 막 처음에 아주 좋아 죽어가지고 막 그냥 <laughs> 막 그냥 둘이 막 난리가 난 거야. 막 난리가 난 거야.
내가 저럴 줄 알고 제대로 말 안 해.
그렇게 30분이 지났는데도 둘이 막 어쩔 줄은 몰라. 막 그냥 둘이 30분이 지났는데도 그냥 그렇게 1시간을 했어요. 위에서 사람이 내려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둘이 <gasps> 하고 집에 가야 되잖아. 이제 집에 보내야 되잖아. 근데 둘 다 좋아가지고 그냥 또 한 거야. 또 그렇게 또 그냥 목도 안 마른나 봐 둘이. 그래서 저희는 첫 키스를 2시간 동안 했답니다.
깻잎 논쟁 같은 논쟁 해주세요.
저는 세용이가 제 친구 깻잎 떼줘도 돼요. 깻잎을 그 친구가 다 먹으면 안 되잖아요.
절대 안 된다. 그냥 쉬어요.
매번 새로운 텐션의 원천은 어딘가요?
어딜까요?
그것은 바로 제 안에서 끓어오릅니다.
서로 킹받게 하기 금지 챌린지 가능한가요?
이건 안 돼요.
아니요, 못하겠는데요. 절대 못하겠는데요.
자, 빨리 해.
이러니까 내가 할 수가 있겠냐고.
아, 빨리 하라고.
서로 킹받게.
어디까지.
편집 너무 재밌는데 배우신 건가요?
저는 편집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완전 독학으로 배웠습니다.
준비하실 콜리 6개입니다.
저는 제가 재밌게 보는 유튜버들 편집 스타일을 좀 따라하면서 거기에 제 거를 이렇게 좀 넣어가지고 섞는 것 같아요. 표절은 아니야.
셍율 재밌냐는 얼른 팬 이름이 갖고 싶습니다.
저희는 10,000명대 만나요.
우리 대외공두
해보고 싶은 유튜브 컨텐츠는?
룩북 해보고 싶고.
나도. 저 진짜 너무 커플 룩북 컨텐츠를 하고 싶은데 저희가 돈을 빡세게 모으다 보니까 옷을 거의 안 사요. 그렇다고 옛날 걸로 하기엔 구린 룩북만 나올 것 같고 어쨌든 그래도 내년쯤에는 꼭 찾아뵙고 싶습니다.
팬미팅 하나요?
세웅이의 로망인데 언젠가 하지 않을까요?
그럼 당연히 팬미팅 해야지. 나중에 10만 명 되면 바로 열 거니까 꼭 놀러와줘.
왜 편의점 브이로그는 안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깐요. 전 편의점 브이로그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세웅이가 자기 혼자 나오는 영상을 편집하는 걸 재미없어요.
세 번 아무래도 저는 올라가지 않을 것 같아요. 미안해요 여러분. 사랑해요.
미안해요. 내 장점이 뭔지 알아?
나는 솔직한 거야.
바로 솔직한 거야.
유튜브랑 현실이랑 다른 부분 궁금해요.
저희는 진짜 실제로 만나면 그냥 윷밥이에요. <laughs>
사실은 내가 조금 더 히스테리를 많이 부려. 유튜브엔 좀 유리가 많이 부린다고 나와 있잖아. 근데 사실은 내가 더 많이 부려. 내가 졸릴 때 딴 사람이 되거든. 유리야 미안해.
유리님 진짜 너무 이쁘세요. 그니까 이쁜 척 자주 해주세요.
이쁜 척은 근데 세영이가 많이 하고 있죠?
왜?
<laughs> 이쁘다고.
근데 여러분 맨날 유리만 예쁘다 그러고 나는 예쁘다고 안 해줘? 나는 예쁘지 않은 거야? 유리 씨는 언제부터 그렇게 귀여운 건지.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이뻤나?
바보야!
그니까 아마 태생부터 귀여울 거야.
유룽이 동생 계획 있나요?
강아지인지 이세인지 모르겠지만 둘 다 없습니다.
없음!
일산 사람인데 지나가다 마주치면 인사해도 되나요?
완전 인사하셔도 되는데
우리가 솔직히 받아줄 수 있을까 모르겠어. 서 있어! 카메라 안 나오잖아.
여기 유리 있잖아.
유리 이젠 진짜 잘해요?
얼마 전에 퇴근하고 주차하다 세영이랑 싸웠어요. 세영이가 주차를 감으로 해서 정석으로 주차를 못 알려줘서 전 아직도 주차를 못합니다.
똥냄새가 많이 나시나요?
저는 별로 안 나요.
니 누구야?
셍율이 추천하는 가장 베스트 데이트 장소는?
다양한 걸 좋아해요. 밥도 먹고 카페도 가고 전시회도 하고 주로 서울 이쪽.
피크닉이나 아니면 캠핑장? 같이 뭐를 할 때 그 사람의 매너나 조금 본 성격이 나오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추천드려요.
두 분의 최애 여행지는 어디? 여긴 꼭 가봐라.
저는 부산 특히 영도였나?
영도가 정말 좋았어요. 부산이 그런 곳인 줄도 몰랐는데 너무 예쁘고 아기자기해서 다음에 또 가고 싶다는
퍼스널 컬러 하실 생각 있으신지?
곧 영상이 기대해!
올라갑니다.
유리님 타투 중에 제일 마음에 드시는 타투.
제가 제일 처음 한 발목 타투를 좋아하는데
저는 여기 있는 능소화 타투를 제일 좋아라 합니다.
타투샵 추천해주세요.
이거는 유리가 더 잘하니까 유리가!
꽃 할 거면 무조건 최고 존엄 지환님. 아기자기한 거 낙서 느낌 이런 거 좋아하면 태원의 온타투님.
대학생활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어떠한 부분인지?
당연히 과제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나는 공부가 좀 해보고 싶은 것 같아.
행복만 가득한 캠퍼스 라이프 그런 거겠죠? 그렇지만 그럴 순 없겠죠.
그냥 다 해보고 싶어요. MT도 가보고 싶고 그냥 그런 것도 있잖아요. 다른 분들은 대학생활 너무 힘들고 자기가 생각하는 대학이 아니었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다들 너무 예쁘고 애들 즐기고 있고 열심히도 하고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취업사회로 바로 뛰어든 결심, 계기.
집에서 엄청 프리해서 그런 거에 태클을 받은 적은 없고 저는 하고 싶은 게 없었어요. 난 뭐가 되고 싶어서 무슨 과를 갈 거야 이게 없어가지고 그냥 돈이나 벌자 해가지고 돈을 벌러 나갔습니다.
저는 근데 초등학교 때부터 공부를 아예 안 하고 살았어가지고 학원도 아예 안 다녔고 대학 준비도 아예 안 했었는데 <laughs> 원체 저희 부모님들이 공부해라, 너는 꼭 어디를 가야 된다 이런 분들이 아니고 자유롭게 키워주시다 보니까 굳이 갈 생각도 없었고 제과제빵을 하고 싶었어가지고 바로 취직을 했다는
집에서 싸운 적은 없나요? 싸웠다면 어떻게 푸는지?
아주 많이 싸웁니다. 정말 많이 싸웁니다. 엄청 많이 싸웁니다. 저는 자존심이 세서 굽힌 적이 많이 없어요. 세영이가 먼저 풀어줍니다.
크게 싸운 적은 없는지?
저의 가출이었는데요.
진짜 그날도 별거 아니었어요. 감정이 좀 상해가지고 빵 먹으려고 세팅을 했는데 제가 알면서 쳐다도 안 보고 모르는 척을 했어요. 진짜 엄청 좀 긴 시간 한마디도 안 걸고 쳐다도 안 보니까 태용이가 너무너무 속상해서 자기는 안중에도 없구나 이러고서 뛰쳐나갔는데 저는 진짜 진짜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꼈어요. 너무 화났어요. 아니 우리가 같이 사는 사이인데 집을 나간다. 너는 진짜 헤어지자는 뜻이다. 상대방에 대한 예의도 배려도 뭣도 없고 밤이었거든요 심지어. 걱정할 생각도 안 하는 거고 그냥 얘랑 나. 그래서 몇 시간 동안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친구네 집으로 택시를 타고 갔던 것 같은데 택시 안에서 울면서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렇게 할 거면은 짐 싸가지고 그래도 너네 집으로 가 를 했더니 태용이는 거기서 또 너무 슬펐던 거죠. 근데 어쨌든 돌아와가지고
충동적으로 행동을 하게 되니까 좋지는 않더라고. 요.
권태기는 없었나요?
저는 없었습니다.
제가 딱 한 번 있었어요. 아주 오래전 유튜브 관뒀을 때 영상 촬영을 하러 갔었는데 뭔가 저는 유튜브 찍는 것 때문에 영상 찍는 게 조금 싫은가 보다 하고 유튜브를 관두자고 말했었는데 집에 가면서 생각해보니까 조금 너무 익숙해진 탓인지 딱 그냥 제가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아, 나 권태기구나. 근데 저는 권태기라고 헤어질 게 아니라 이거를 조금 극복하고 싶어가지고 유리한테 솔직하게 말을 했죠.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나 권태기가 온 것 같다. 근데 나는 이겨내고 싶다. 유리랑 헤어지기 싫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유리는 완전 놀래가지고 엉엉 울면서 여기 있어가지고 제가 아유 내가 뭔 말을 한 거냐고 하면서 바로 집에서 그냥 뛰쳐나와가지고 피프틴 타고 달려가가지고 화해를 했던 그 시절. 그 이후로는 정말 권태기가 한 개도 없었습니다.
집에서 싸웠을 때 규칙 같은 게 있는지,
딱히 규칙 같은 거는 없어요.
저는 하루 만에 풀어야 되는 성격이라 하루 만에 풀어야 되는 규칙 꼭 지켜주기.
어쩜 그렇게 찰떡궁합 잘 맞으신지,
뭔가 둘이 열이 비슷한 느낌도 있고 좋아하는 관심사가 비슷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결혼을 하지 않았을까. 이제 가. <laughs>
서로가 힘들 때 어떻게 위로해주는지,
태용이는 엄청 현실적인 방안을 설명을 해줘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별로 <laughs> 좋아하지 않아요. 위로를 하라고 왜 그렇게 자꾸 해결책.
안아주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 근데 뭔 말이 더 필요하겠어. 그냥 꼭 안아주면은 그걸로 힘이 되는 거지. 옆에 있어주고.
저는 세용이 힘들 때 많이 토닥토닥 해주고 맛있는 거 막 먹이고 산타고 막 약간 이렇게 해주는 스타일이에요.
미래에 달성하고픈 목표,
카페를 해서 구독자님 만날 겁니다. 꼭 이뤄야지 하는 목표 중에 하나예요.
제 오랜 꿈인 카페를 유리랑 같이 오픈을 해가지고 유리랑 같이 아침에 일어나고 같이 카페 출근해서 아, 이것만 하면 눈물이 나.
아니 아까 10개 남았다면서 왜 울어?
아, 알았어.
울어?
아니 아니야.
울어?
그렇게 카페를 차려가지고 같이 출근하고 같이 일하고 같이 이런 모습도 보면서 그렇게 하다가 40살쯤에 마무리를 하고 돈을 많이 <laughs> 모아서 유튜버로 세계 여행을 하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좋은 집에서 같이 평생 사는 게 정말 큰 꿈이자 목표입니다.
라타타타.
구독자 2000명 소감은?
저 결혼 축하 받았을 때도 그때도 느낌이 좀 이상했거든요. 우리가 유튜브를 안 했으면 일면식도 없는 이 분들한테 축하를 받을 수 있었을까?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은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꾸준히 해왔는데 1년도 안 돼서 또 1000명이라는 새로운 구독자를 만난 거잖아요. 유튜브 목표 중에 하나가 욕심내지 않기였어요. 자극적인 뭔가를 하거나 그거보다는 우리 일상을 많이 섞고 그러자 했는데 그럼에도 찾아와서 저희를 봐주시는 분들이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자극적이지 않게 꾸준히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물론 편집은 세웅이가.
정말 제가 뭔데 했던 꿈입니다, 여러분. 저는 솔직히 천도 될지 몰랐지만 저는 정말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연예인이 되는 게 정말 꿈이었어요. 이렇게 유리랑 같이 일상 올리는 것 뿐인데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찾아오고 좋아해주고 댓글 남겨주고 구독해줘서 어떻게 2000명이 됐네. 다 여러분들 덕이야. 아무튼 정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아 늘 2000명까지의 순간들이 정말 다 아름다웠고 댓글 덕분에 힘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 우리 앞으로도 더 올려주고 사랑해주고 행복해주자. 우리 영상 보면서 행복해주는 거 그거면 됐어. 난 이제 목표는 많지만 이제 <laughs> 행복하기로. 아무튼 우리 다음 일요일에도 다다음 일요일에도 다다다음 일요일에도 계속 돌아올 거니까 잘 될 거라면 화이팅하자. 안녕. 좋아요, 구독 까먹지 마요. 약속.
예예! 시작해볼까?
어머, 얘 좀 봐라. 얘 무슨 일이 있었길래 머리 잘랐대? 어?
어머, 또 예전보다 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타일이 바뀌었어.
왜 그랬대?
궁금해 죽겠나?
왜 그랬대?
말해봐봐.
좀.